2025년 3월 19일 통도사 백련정사에서 원산 대종사 큰스님 진영을 인도해드리고, 통도사에서 만개한 자장매를 만나 그 탐매기행을 올립니다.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북풍 한설 속에서도 묵묵히 긴 겨울을 견디며 고결한 향기를 품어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매화는 다른 나무보다 가장 먼저 피는 꽃이라 하여 화괴라고도 불립니다. 매자 속에는 나무목과 어미모가 들어있어서 매화는 겨울 끝에서 봄을 낳는 나무, 즉 봄의 어머니입니다. 다른 꽃들은 따뜻한 봄이 오면 꽃을 피우지만 매화는 꽃을 피우면서 봄이 옵니다. 우리나라 삼보사찰 중 하나인 양산 통도사에는 수령 370여 년 된 노거수 자장매화가 2월 중순부터 한반도에 가장 먼저 봄 소식을 알리는 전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통도사에 들어서면 오른쪽 성보박물관 앞에 길게 늘어진 하얀 능수매화를 만납니다. 그리고 일주문을 지나 영산전, 극락전, 약사전을 거쳐 영각 앞에서 터지고 뒤틀리면서도 파격의 춤사위를 뽐내는 고매, 붉은색 자장매 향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자장매는 우운대사가 임진왜란으로 소실된 통도사를 중건할 때 자장율사의 뜻을 기리기 위해 심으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곳에는 극락전 옆에도 두 그루의 매화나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 그루는 연한 분홍색, 또 다른 한 그루는 진한 분홍색을 띠고 있으며 영각 앞의 자장매화는 그 중간톤의 여린 분홍색을 자랑합니다. 통도사는 석가모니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불보사찰인데, 이는 자장율사가 당나라에서 가져온 석가모니의 가사와 진신사리를 통도사에 봉안하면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통도사의 대웅전에는 불상이 없습니다. 불상의 자리를 대신해 석가모니의 사리를 모신 금강계단이 있어 통도사는 불교 신자들에게 더욱 의미 있는 성지가 되었습니다. 매화의 기질은 고결한 기품을 지니고 있는 여인의 절개와 지조를 닮아 있습니다.
조선시대 여인들은 비녀에 매화와 댄잎이 새긴 매화잠을 머리에 꽂아 일부 종사의 미덕을 다짐했습니다. 경사스러운 날에 여인들이 머리에 매화를 장식하는 매화장도 여인의 아름다움과 기다림의 표상이었습니다. 2003년도 흥행한 영화 스캔들 조선남녀 상열지세에 등장하는 정절녀 숙부인 정씨 초상화에도 제가 배경에 만개한 백매화를 그려 여인의 절개를 상징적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통도사에는 자장매화 외에도 봄이 되면 오향매, 만첩 홍매화 등 다양한 매화들이 피어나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통도사의 고즈넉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고풍스러운 사찰과 어우러진 매화의 아름다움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또한 자장매화 앞에서 소원을 빌면 좋은 일이 가득하다는 전설도 있으니 방문하여 특별한 봄의 순간을 맞이해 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